오늘 이곳에 나오신 분들이 생활이 넉넉하거나 시간이 많아서 나오신 게 아니잖아요. 이곳에 나오신 여러분들은 대한민국의 자유를 우리 후손들에게 물려주고 그 물려주는 일에 윤석열 대통령님을 지키는 거, 우리를 지키는 거라고 느끼셨기 때문에 나오신 거잖아요. 윤석열 대통령님께서는 계엄령과 관련하여 4번의 담화문을 발표하셨습니다. 처음엔 국회에서 삭감한 예산을 국민들에게 알리기 위한 것이었어요. 청년들을 위한 예산, 아이들의 차별 없이 사교육 시장에서 차별받는 것을 금지하고 학교 안에서 우리 엄마들이 마음 놓고 아이들이 원하는 공부를 할 수 있는 돌봄 서비스 예산, 그리고 경찰, 검찰, 마약 특활비, 그 모든 예산이 삭감되었습니다. 예산을 삭감한 것만으로도 대한민국 행정부를 마비시킨 일이었어요. 하지만 여러분들도 아시다시피 이미 내란은 저들이 윤석열 대통령님이 취임하기도 전부터 탄핵을 외치면서 시작되었습니다.
아예 아래에다 깔게요.
아시다시피 네 번의 담화문에서 윤석열 대통령님께서는 국민들께 계엄에 대해서 사과를 드리면서 이런 말씀을 하셨습니다. 중국인들이 대한민국에 와서 간첩 행위를 하고 있다는 것을 언론에서 다뤄주지 않아요. 그래서 그것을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국민들에게 알리면서 그것이 얼마나 심각한지 국제사회에 선포를 하신 겁니다. 그리고 여러분들도 알다시피 계엄의 정당성은 선관위에 있었어요. 총칼을 국민에게 휘두른 것이 아니라 선관위의 부정을 밝히기 위해서였습니다. 그런데 문제는 국내의 선거만 부정이 일어난 것이 아니라 부정선거를 전 세계에 수출하는 그 가교 역할을 대한민국이 하고 있었습니다. 대한민국의 개표기가 단순히 숫자를 세는 것이 아니라 전산을 조작하는 기계였고, 그렇게 수출된 기계가 전 세계 20개국 나라, 그 나라를 더 뛰어넘고 지금 조사를 하고 있다고 하는데요. 그곳에서 부정선거가 일어났습니다. 그곳에서 부정선거를 타파하겠다고 국민들이 저항을 하면서 유혈 사태도 일어났고 많은 사람들이 죽었습니다. 우리는 대한민국에서 전 세계에 벌어진 부정선거에 대한 빚이 있습니다. 우리들의 부정선거를 밝히는 것뿐만 아니라 그렇게 자신들의 부정선거를 밝히기 위해 죽어간 사람들한테 대한민국은 빚을 지고 있어요.
K-팝이요? 여의도에서 아이들이 몰려들어서 응원봉을 들었다곤 하지만 대한민국의 K-팝은 이미 사양산업에 들어간 지 오래됐습니다. K-팝이 중국 자본에 잠식되어서 더 이상 K-팝이 그 명을 유지할 수 없을 만큼 지금 고비에 놓여 있습니다. 왜 언론들이 저들에 대한 정확한 보도를 하지 않는지 아십니까? 그것은 중국 자본에 잠식되어 있기 때문입니다. 심지어 우리나라 지금 방송국 두 군데서 중국 아이들을 K-팝의 스타로 만들기 위해서 지금 방송을 하고 있는데 그곳에서 벌어지는 일들이 우리나라 아이들이 중국 사람들을 뽑는 그 K-팝이라고 스타라고 하지만 결국은 중국인을 선호하는 일이 벌어지면 K-물류는 중국에 넘어갈 겁니다. 저들은 한복도 한푸가 자기네 것이라고 하고 심지어 삼겹살, 삼계탕, 손흥민도 그 후손이 중국 사람이라고 우깁니다. 대한민국이 이렇게 중국에 잠식당하면서 어쩌면 지금은 우리가 그들의 식민지 삶을 살고 있는지도 모르겠습니다. 그런데 국민들이 그걸 자각하지 못하고 너무나 미지근한 물에 그렇게 자유를 방종을 누리면서 살고 있으니 언젠가 잠식이 돼서 죽을지도 모르는 그 위험을 우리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혼자 막을 수 없었던 겁니다. 대한민국 1호 영업사원 그 타이틀을 달고 전 세계에 끊어졌던 외교를 다시 복원하셨습니다. 그리고 그 외교를 복원하면서 대한민국에서 그 영업사원이란 타이틀을 들고 보셨죠. 대기업 총수들이 다 함께 했던 건 윤석열 대통령님이 그들과 함께 대한민국을 살리기 위해서였습니다. 기업이 살아야 대한민국이 삽니다. 그런데 지금 이재명을 비롯한 반역자들이 하는 행태를 보십시오. 그들의 당사에는 김대중, 노무현, 문재인의 사진만 걸려 있습니다. 그것은 이미 내란의 시작입니다. 여러분 아시다시피 대한민국이 자유 대한민국이 될 수 있었던 건 이승만 대통령님이 계셨기 때문입니다. 한미동맹 또한 이승만 대통령님께서 이루신 겁니다. 자유라는 것은 미국이 뒷받침되어 있었기 때문에 에티오피아보다 못 살았던 대한민국이 그 자유를 누리면서 70년 만에 산업화를 이룰 수 있었던 건, 대한민국이 전 세계 국방 6위에 오를 수 있었던 건 이승만 대통령, 우리 우남 선생님에서부터 시작된 것입니다. 그리고 그 레일 위에 박정희 대통령님의 새마을운동, 이곳에 계신 분들은 그 새마을운동의 뜻을 다 아실 겁니다. 새벽같이 일어나서 내 앞마당부터 쓰는 일, 과연 그것이 무슨 돈이 되겠냐마는 그것이 우리를 살린 대한민국의 산업의 기초가 되었단 말입니다.
그런데 저들은 무슨 일을 벌였습니까? 박근혜 대통령님 탄핵의 열차를 멈추지 않았습니다. 전두환 대통령님에 대해서 폄하하는 분들 많으신데요. 국민들이 깨어나야 되는 건 GDP 13% 이상을 지금까지 그 기록을 남기시면서 대한민국의 돈이 넘쳐나 여기 계신 민초들이 노력해서 내 집을 마련하고 우리 아이들을 대학을 보내고 사업을 일으켜서 적어도 밖에 나가 외식할 수 있는 시간을 만들었던 건 유일하게 전두환 대통령님이었다는 걸 아셔야 됩니다. 우리는 우파의 재건을 이루기 위해서 지금은 이제 더 이상 물러설 수 없습니다. 윤석열 대통령님이 절벽에 서 계신 게 아니라 국민들이 절벽에 서 있기 때문에 자신이 앞장선 것이란 말입니다. 윤석열 대통령님이 편안하게 문재인처럼 저들과 손을 잡았다면 여기 계신 여러분들은 결국은 공산화에 저들이 주는 돈에 처음에는 호의호식할지 모르지만 결국은 헐벗은 일로 대한민국은 앞으로 5년 안에 다 망가졌을지도 모릅니다. 우리 아이들이 그걸 잘 모릅니다. 여성 인권만 주장하는 페미들, 20, 30대 여성들이 자신들의 투표권이 누구로부터 주어졌는지 알지 못합니다. 그것은 서양 나라들이 여성의 인권을 찾기 위해 수십 년 동안 싸우면서 얻었던 한 표가 이승만 대통령님께서는 우리에게 주어주셨단 말입니다. 싸우지도 않고도 얻다 보니 그것이 거저인 줄 압니다. 윤석열 대통령님께서 말씀하셨습니다. 국민들에게 믿어달라고. 이제는 우리가 윤석열 대통령님께 외쳐야 됩니다. 윤석열 대통령님, 우리가 비록 오늘 하루 사는 게 힘들고 밟히면 밟히는 대로 늘 그렇게 잡초 같은 삶을 살지만 윤석열 대통령님이 국민을 지키기로 마음먹은 이상 우리 잡초들이 일어나서 대통령님을 지킬 겁니다. 잡초들은 저들이 자신의 연봉을 1억 6천을 올려놓고 우원식 국회 현장에 커피값을 500만 원을 주어줘도 우리가 그 돈은 받지 않습니다. 우리는 윤석열 대통령님을 지킬 겁니다. 대통령님이 쓰러지는 건 국민이 쓰러지는 거고 대한민국의 미래를 저들에게 내어주는 겁니다. 조선족 80만, 저들 중국 유학생 100만이 윤석열 대통령 탄핵을 외치는 촛불을 들었습니다. 어찌 우리가 이 땅에서 우리 대통령님을 저 왜군들에게 내줄 수 있습니까? 윤석열 대통령님을 지키기 위해서 민초들이 나설 겁니다. 국민들이 쓰러지지 않는단 말입니다. 국민 여러분, 오래전 이순신 장군께서 지금은 영웅이 되계시지만 징비록 책을 읽어보십시오. 그 당시에 전쟁에 승리하고 왔더니 중국 사대주의자들이 이순신이 나라를 먹을 거라면서 감옥에 가뒀단 말입니다. 전쟁에 승리를 하고 온 이순신 장군은 자신의 아들도 전쟁터에서 잃었고 어머니의 죽음을 지켜보지 못했습니다. 얼마나 고통스러운 시간을 보냈는지 모르지만 사대주의자들이, 중국을 섬기는 자들이 그렇게 감옥에 보낸 이순신 장군을 다시 풀어달라고 외친 건 민초들이었단 말입니다. 저는요, 크리스천입니다. 솔직히 말씀드리면 저 또한 회개의 대상입니다. 전광훈 목사님이 하신 여러 말씀들 때문에 광화문 집회에 한 번도 나가보질 못했습니다. 그런데 성경 말씀을 읽으면서 내 죄가 얼마나 큰지 깨달은 거, 예수 그리스도께서 세례 요한한테 세례를 받고 그 성령의 음성을 들은 세례 요한조차도 그가 감옥에 갇히니까 예수 그리스도가 진짜 그리스도가 맞냐고 물어봅니다. 그게 인간입니다. 그런데 예수 그리스도께서 사도 요한에게 이런 말씀을 합니다. 내가 그리스도라고 말하지 않습니다. 내가 한 일을 그에게 고하라. 눈먼 자가 눈을 뜨고 말 못하는 자가 말을 하며 앉은뱅이가 일어나고 병고침이 일어나는 그 이적을 그에게 고하라고 한 것은 전광훈 목사님께서 설사 말실수를 하였더라도 그분의 애국사랑, 광화문의 투쟁을 여러분들이 보셔야 됩니다. 교회가 문을 닫고 전광훈 목사님의 말 한마디 때문에 광화문에 나오는 것을 청년들을 막는다면 그 또한 교회가 회개를 해야 되는 겁니다. 로마서 말씀에 의하면 악을 선으로 이기라 하였습니다. 그러니 우리가 회개하고 저 철없는 아이들이 촛불을 드는 것을 용서하여 주시옵소서. 우리가 이곳에서 싸우는 것, 광화문에 나온 민초들이 싸우는 것, 그 아이들의 미래를 위해서라는 걸 꼭 깨닫게 될 겁니다. 서울대 몇몇 교수들이 아십니까? 시국선언을 했습니다. 대통령 물러가라는 시국선언을. 그런데 서울대 학생들이 그것을 반박하는 공고문을 걸었습니다. 학생들은 다 압니다. 대한민국에 지금 지식인들이 침묵하고 있지만 결국은 그들이 일어날 거고 민족 고대가 일어날 겁니다. 성균관대 학생들이 쓴 글을 보셨습니까? 학생들이 더 이상 참지 않을 겁니다. 나라를 지키기 위해 여기 계신 분들을 틀딱으로 매도했던 사람들과 같이 함께하는 것이 아니라 우리가 함께할 것입니다.
10월 27일 연합대회가 있었습니다. 저는 서울역에 있었습니다. 사람들이 기도를 들었습니다. 10월 27일 서울역, 시청, 광화문, 그리고 여의도까지 110만이 모였습니다. 언론은 전하지 않았습니다. 한 번의 이벤트로만 여겼지만 교회가 일어날 겁니다. 그리고 광화문에서 함께 할 겁니다. 대한민국을 지키기 위해, 우리나라를 지키기 위해, 우리 땅에서 왜군에게, 저 반국가 세력, 그 부패 세력에게 대한민국 대통령을 내어주는 일은 없습니다. 대한민국 만세! 자유대한민국 만세! 오늘 하루 잡초처럼 살지만 대한민국 국민을 지키는 여러분 만세! 그리고 지금 이 시간 김용현 전 국방부 장관님이 구속되어 있습니다. 석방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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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리고 법원은 들으십시오. 국민들이 일어납니다. 이재명을 구속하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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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감사합니다.